지금부터 네트워크 프로젝트랩 전력량 모니터링 및 제어 시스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사조의 고민정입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의 요약문입니다. 프로젝트명은 전력 소모량 모니터링 및 제어이며 소개로는 여러 가전제품의 전력 소모량 모니터링 및 제어를 위한 서버 클라이언트 네트워크 시스템 구축입니다. 프로젝트 배경 및 필요성, 주요 기능, 활용 분야 및 파급 효과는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배경 및 필요성은 전기 사용량에 대한 경각심 부족으로 인한 사고 및 불필요한 전기요금 납부가 증가하였기 때문에 이제 이를 줄이고자 이제 프로젝트를 제안하게 되었고, 저희 프로젝트의 필요성은 전기 과다 사용으로 인한 사고를 줄일 수 있고 실시간으로 전력 사용량을 체크하여 전기요금 또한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기술과의 차이점으로는 기존 시스템은 분전반에 전력 측정 도구를 설치하는 경우가 많으며 전체적으로 전력 제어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프로젝트는 원하는 제품의 자유로이 측정이 가능하며 전력 제어를 다른 기타 기술과는 다르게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소프트웨어 구성도입니다. 저희의 구성도는 크게 클라이언트, 아두이노, 노드 엠씨유, 라즈베리 파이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 클라이언트와 아두이노 사이에서는 핀을 통해 전류 센서의 전력량을 송신하고 제어값에 따라 릴레이 모듈을 제어합니다. 그리고 아두이노와 노드 엠씨유 사이에서는 핀을 통해 전류 센서의 전력량을 송신하고 릴레이 모듈 제어값을 수신받습니다. 또한 노드 엠씨유와 라즈베리 파이의 웹서버에서는 와이파이 통신을 통해 전력량을 웹서버로 송신하며 라즈베리 파이 안에서 웹서버와 마이에스큐엘은 전력량을 localhost 내 디비에 저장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주요 기능 및 함수입니다. 저희의 주요 기능은 입력, 출력, 인터페이스, 알고리즘으로 나뉘는데, 첫 번째 전력값 merging은 한 대의 아두이노가 세 개의 클라이언트로부터 얻어온 전력값을 합쳐주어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스트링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또한 전력값 스플릿은 한 대의 노드 엠씨유가 한 대의 아두이노로부터 얻어온 머지 전력값을 나누어 실시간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각각의 스트링을 생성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전력 제어는 노드 엠씨유가 아두이노의 릴레이 모듈을 제어하기 위한 int값을 생성하며, 전력 모니터링을 위한 웹페이지는 전력 제어 및 가공된 정보를 유저에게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웹페이지를 구성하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력 모니터링 및 전력값 저장을 위한 서버 및 디비는 전력 제어 및 가공된 정보를 유저에게 효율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웹페이지가 구동될 수 있는 서버와 전력 모니터링 값 저장을 위한 데이터베이스 구성입니다. 출력으로는 멀티탭 아두이노 연결 및 회로 구성이 있는데 전력 제어에 활용할 수 있는 릴레이 모듈을 멀티탭 아두이노와 연결 및 회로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아두이노 노드 엠씨유 연결 및 회로 구성은 전력 제어 및 모니터링에 필요한 값을 서로 전달받기 위해 아두이노와 노드 엠씨유 간 알엑스 티엑스 연결 및 회로를 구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력값 저장을 위한 인터페이스는 노드 엠씨유에서 전력값을 라즈베리 파이의 피에이치피를 통해 MySQL 데이터베이스 저장이 가능한 인터페이스 구성입니다. 인터페이스에서는 앞, 앞에서 말씀드린 멀티탭 아두이노 연결 및 회로 구성과 아두이노 노드 엠씨유 연결 및 회로 구성이 사용되며 알고리즘에 사용되는 것은 전력 모니터링을 위한 웹페이지, 전력 모니터링 및 전력값 저장을 위한 서버 및 디비, 전력값 저장을 위한 인터페이스 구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함수입니다. 주요 함수 또한 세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아두이노, 노드 엠씨유, 라즈베리 파이입니다. 여기서 라즈베리 파이의 insert 피에이치피는 함수라기보다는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아두이노입니다. get 브이피피는 전압값을 도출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get value는 수신값 판단을 하고 클라이언트 전력 제어 기능을 제공하며 setup은 serial 속도 및 초기값 설정 기능, loop는 연속적으로 전력량을 계산하고 전력량을 merge하며 전력량을 전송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노드 엠씨유에서는 setup은 serial 속도 설정 및 와이파이 연결 기능, get value는 수신값 판단 및 머지 전력 split 기능, loop는 라즈베리 웹서버 접속 및 값을 전송하고 웹페이지 구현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라즈베리, 파, 라즈베리 파이의 insert 피에이치피는 웹서버에 수신된 전력값을 MySQL 디비에 저장하며 입력 파라미터로는 와트 일, 와트 이, 와트 삼, 즉 전력값을 받습니다. 네 번째로 평가 방법 및 결과입니다. 저희의 평가 방법은 멀티미터를 사용하며 일단 첫 번째로 멀티미터로 직접 전력량을 측정합니다. 그리고 멀티미터로 측정한 전력량과 본 프로그램으로 측정한 전력량을 비교하여 두 값의 오차를 계산하고 반복적으로 프로그램 실행을 통한 평균치와 편차를 제시합니다. 다음은 저희 평가 방법에 따른 결과입니다. 오차는 일 미만으로 그렇게 크지 않게 나타났습니다. 다섯 번째, 사용 설명서입니다. 왼쪽은 저희의 실행 화면이고 프로그램 시작을 위한 방법으로는 노드 엠씨유로 제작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이백 점 백육십이 웹사이트에 접속하고 초기화를 위해서는 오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실행 결과로부터 값의 해석 방법은 watt n 결과값 와트로 해석하며 결과값은 n번째 클라이언트의 전력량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면상에 보여준 수치를 읽는 방법으로는 전력량이 높을수록 많은 전력을 사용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낮을수록 낮은 전력을 사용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멀티탭의 기본 전력은 삼십사 점 이팔 와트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기능, 종료 방법, 화면 전환에서는 on과 off는 해당 클라이언트의 전력을 제어하고 all on과 all off는 모든 클라이언트의 전력을 제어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저희 조의 시제품 영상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제 all off를 눌렀을 때 모든 클라이언트가 지금 전력이 제어되고 all on을 눌렀을 때 모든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전력 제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off, on 기능으로 각각의 클라이언트를 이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클라이언트를 제어하고 이제 뒤에 보시면 이제 저는 드라이기를 통해서 전력량을 다 크게 측정해 봤는데 이제 보시면 연결된 클라이언트의 전력량만 이제 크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른 클라이언트에서도 이제 동일하게 이제 전력량이 증가하는 것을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점 및 해결 방안입니다. 저희 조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나온 문제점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와이파이로는 노드 엠씨유와 라즈베리 파이에서 와이파이 연결 방식이 에스에스에이치 방식을 사용하지만 엠유더블유랜이라는 저희 학교의 공용 와이파이는 다른 방식으로 연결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개인 공유기를 사용하여 에스에스에이치 방식으로 연결을 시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센서로는 클라이언트 세대를 구성, 구성하기 위해서는 여러 개의 센서가 필요했고, 저희는 이제 부족한 센서를 추가 구매하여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부가 비용이 따로 발생하게 되었고, 이것에 대해서는 팀원들의 사비를 모아 해결하였고, 네, 마지막으로 도커 서버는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서버였는데 이것이 이제 노드 엠씨유와 연결이 잘 안 되었기 때문에 저희는 라즈베리 파이로 직접 웹서버와 마이에스큐엘 디비를 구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활용 분야 및 파급 효과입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활용 분야로는 전동 킥보드 과충전 화재 예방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을 측정하고 과충전 여부를 파악하여 제어를 통해 과충전으로 인한 화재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전기세 절약이 가능합니다. 불필요한 전력을 제어하고 이를 통해 전기세 절약이 가능하며 과전류로 인한 화재 사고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에너지 절약이 가능합니다. 전력 모니터링 및 제어를 통해 대기 전력을 감소시켜 최종적으로 에너지 절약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참고하였던 자료들입니다.
이것으로 사 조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